안녕하세요, 카몽입니다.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를 뜻하는 일본어죠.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흔히들 인프피라고 불리는 성격 유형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삼십 년 동안 히키코모리 인생을 살아온 제가 히키코모리의 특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히키코모리 특징 첫 번째, 히키코모리는 프로 망상러들입니다. 히키코모리는 자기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꿈꾸는 미래에 대한 망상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건물주가 되어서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에서 아메리카노를 한잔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이돌 그룹 트와이스의 모모님이랑 결혼을 해서 모모님이 만들어준 스시를 같이 먹는다든지, 이러한 상상들을 많이 합니다. 아니 근데 모모님은 이제 솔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도전해보... 아무튼 이런 망상을 많이 합니다. 히키코모리는 대체적으로 감수성이 풍부하고 창의력과 예술기질이 뛰어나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약간 이러한 망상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러한 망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점인데, 너무 망상을 심하게 한 나머지 이 차가운 사회에서의 현실이란 놈한테 싸대기를 한 대 싹 하고 맞아버리면 바로 충격받고 방구석에 짜져버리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정말로 예쁜 여자가 자신의 이상형이라고 들이대다가 까인다든지, 아니면은 친구들 사이에서 인싸가 되겠다고 쎄 빠지게 노력하다가 결국에는 호구 잡힌다든지, 가차 없습니다. 바로 방구석 삼 개월 적립합니다. 즉 히키코모리들은 망상가 기질이 너무 심해 현실과 상상 간의 그러한 괴리로 인해 인지부조화를 겪으면서 상처를 많이 받는 사람들입니다. 성격상 유리멘탈인 것도 있지만 상상과 현실 세계의 괴리가 너무 커서 충격이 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히키 가족 또는 친구가 있다면은 상처를 많이 받았다는 뜻이니 방에서 나올 수 있도록 상처를 보듬어주고 격려의 말씀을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히키코모리 특징 두 번째, 히키코모리는 현실에서 끊임없이 도피합니다. 히키코모리는 현실 도피충입니다. 당연히 도피하고 싶죠. 현실에서의 내 모습을 보기 싫으니까요. 얼굴도 못생겼지, 몸도 뚱뚱하지, 남자친구, 여자친구, 심지어 친구도 없지, 잘한 것도 없고 돈도 없는데 이 현실을 좋아할 리가 없죠. 그래서 히키코모리들은 다들 현실 도피할 수 있는 취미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주로 게임, 애니, 술 등 단기적인 쾌락을 주는 시간 낭비성 취미들입니다. 게임은 현실에서 느껴보지 못한 경쟁에서 이겼을 때 느끼는 우월감을 느끼게 해주고, 애니는 현실에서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예쁜 여자가 애교를 떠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술은 마시면 마실수록 현실과는 멀어지고 도파민성 쾌락지수가 높아집니다. 특히 다들 히키코모리 하면은 애니 보는 덕후라는 이미지를 많이 떠올리면서 극혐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사실 애니 보는 사람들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아, 참고로 저는 애니 보지 않습니다.
왜냐? 애니를 안 보면은 현실에서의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는 거죠. 현실에서는 주인공은커녕 엑스트라도 못하는 도태인간이 되어버리는데 애니를 보면 잠시나마 이세카이에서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을 주죠. 여기에서 이런 도피 수단들은 크게 이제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러한 취미에 빠지면 빠질수록 현실 감각이 무뎌진다는 점입니다. 즉 이제 현실에 있는 문제들은 놔둔 채 상상 속에서만 살다 보니 현실의 문제가 점점 커지게 되면서 결국에는 폭발해버리는 거죠. 두 번째, 이러한 취미들은 전혀 생산적이지 않습니다. 게임이나 애니에 빠져 한참을 허우적거리다가 현실에 나오는 순간 본인의 경쟁력은 뒤처지게 되고 주변에 있는 경쟁자들은 저 멀리 앞서 나가 있습니다. 결국엔 히키코모리에서 탈출하고 싶다 면은 먼저 눈앞에 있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히키 동지 여러분들, 방부터 치웁시다. 히키코모리 특징 세 번째, 히키코모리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두 개의 얼굴? 이거 완전 포커페이스의 소시오패스 아니야? 라는 뜻이 아니라 혼자 있을 때의 모습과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모습이 아예 다르다는 이야기죠. 히키코모리라고 하면 뭔가 사람들 만나면 한마디도 못하고 막 불불불 떨고 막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사람들 사이에서 있으면은 꽤나 정상적으로 행동하는 히키코모리들이 많습니다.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면 매우 밝고 활기차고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거는 사람들을 만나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우울하고 내성적인 모습을 숨기기 위해서 그런 거죠. 조용하고 음침한 모습은 사람들이 싫어하니까요. 문제는 이러한 연기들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자신의 본 모습을 들키게 됩니다. 우울하지 않은 척, 내성적이지 않은 척 계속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과 정신력을 엄청나게 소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점점 지나다 보면은 우울하고 내성적인 모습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이러한 면 때문에 히키코모리는 새로운 친구들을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연애도 못하고 설령 연애를 하더라도 길게 연애하지 못합니다. 계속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잠깐씩 만나는 일회성 만남에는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의외로 편의점 알바나 서비스 업무를 꽤 잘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히키코모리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때요? 해당 사항이 많으셨나요? 사실 이거 다 제 얘기입니다. 껄껄. 히키코모리들은 망상가 기질에 현실을 도피하는 것을 좋아하는 게으른 사람들이지만 사실 이러한 히키코모리들은 큰 잠재력을 지닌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들 방구석에 짜져서 자신만의 세계에서 노는 것을 좋아하지만 사실 마음속 한 구석에는 자신만의 낭만과 꿈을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이죠. 가슴속 한 구석에 숨겨져 있는 꿈을 세상 밖으로 꺼내게 된다면은 히키코모리들은 그 어떤 사람들보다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거나 공감이 간다고 느꼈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